유리창을 닦으며 이지윤. 사랑은 유리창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눈 씻고 들여다봐도 그 속은 보이지 않고 바깥의 풍경만 보이는 것이 때로는 너무 차가워 어두워진 성에 손톱으로 긁어도 보고 뜨거워져 아릿한 슬픔 문질러 옷소매로 닦아도 보고 깨어져 예리한 날에 아프게 상처 입기도 하는 사랑은 유리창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몰랐습니다. 아무리 닦아도 그 사람의 허물만, 세상의 더러움만 보이는 것은 내 마음에 낀 욕심 때문인 줄. 내 입김에 내 때 불려 닦아야 할 사랑은 마른 혈관으로 길을 내는 얼굴 없는 유리창입니다.